안녕하세요. 엘에이라이프톡입니다. 오늘은 흑인과 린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흑인들은 투표권을 위해서 그리고 그들의 낮은 사회적인 지위를 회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이런 노력에 육체적인 폭행은 물론이고 목숨까지 잃을 정도로 엄청난 위협을 겪게 됩니다. 흑인이 혹시 백인과 언쟁이라도 하게 되면 누가 옳고 그런 거는 상관없이 무조건 흑인은 짓밟히거나 린치를 당하게 됩니다. 여기서 린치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아는 집단 폭행 이런 게 아니고요. 미국에서의 린치는 죽임을 당해서 나무에 목이 매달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개인이나 집단이 재판 없이 흑인을 범죄자로 규정을 하고 죽여서 나무에 매다는 것을 말합니다. 공식적으로 1882년부터 1968년까지 86년 동안 5,000건에 달하는 린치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미국의 흑인 린치 희생자에 대해서 연구하는 최초의 민간기구 평등정의구상이 지난 6월 16일에 남북전쟁 이후로 흑인들에게 가해진 린치의 피살 사례 수천 건의 자료를 추가로 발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단체는 출범 이래 이미 4,500건의 린치 사례를 조사 발표했는데요. 지난 16일에는 미국의 전후 재건이라는 새 보고서를 통해서 추가로 1865년에서 1876년 사이의 자료 2,000건을 더 발굴해서 이제는 6,500건의 자료를 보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보고서에는 약 34건의 대형 집단 린치 사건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루이지애나주 어펄루사스라는 곳에서 선거에 참여하려 했다라는 이유로 약 200명의 흑인들이 며칠에 걸쳐서 살해됐습니다. 자, 그러니까 1865년에서 1876년까지 11년 동안 2,000건의 린치 사건이 있었다는 거죠. 기록에 남아있는 걸로 보면 한 해에 181건, 한 달에 15건, 하루 걸러 한 건씩 린치가 일어나는 그 사건이 11년 동안 있었던 거예요. 공식적인 자료만으로 봐도 말입니다. 그리고 1968년까지도 린치 사건은 계속됐다는 거고요. 1965년에 선거권법이 발표가 돼서 누구나 차별 없이 투표를 할 수 있게 됐고 1963년에 존 F 케네디 전 대통령이 세상을 떠나고 마틴 루터킹 목사가 1968년에 암살을 당하고 베트남 전쟁이 한창이던 그때까지도 흑인들은 백인에게 살해를 당해서 나무에 목이 걸렸다는 거예요. 비공식적으로는 훨씬 그 이전부터 훨씬 더 많은 린치 사건이 있었겠죠? 당연히.
네이버 지식백과사전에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린치는 정당한 법적 절차를 밟지 않고 상대방에게 잔인한 폭력을 가하는 행위를 일컫는 용어이다. 린치는 18세기 미국의 사법체계가 제대로 정립되지 않았을 때 버지니아주의 치안판사이자 농장 주인이었던 찰스 린치가 흉악범이나 정치적인 적들을 사적으로 처형하려고 동원한 관행인 린치법에서 유래한다. 그러니까 당시 보안관이나 법원이 아직 존재하지 않았던 곳에서 질서 유지를 위해서 범죄 용의자를 대중의 동의만으로 처벌한 관행이 바로 린치였다. 그러다가 1860년대 남북전쟁을 전후해서는 백인들이 법 절차를 거치지 않고 흑인들을 무자비하게 처형하는 것을 일컫는 말이 됐다. 여기에는 미국의 인종차별 역사가 담겨 있는데 과거 백인 우월주의자들이 흑인을 처형하는 행위를 가리키는 단어로 사용됐기 때문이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우리 아시안이 백인의 부당한 처사에 항의하다가 백인에게 집단으로 폭행을 당하고 죽임을 당해서 나무에 목이 걸리게 되는 그런 사건이 이틀에 한 번꼴로 또는 한 달에 6건 이상씩 생긴다면 그거 무서워서 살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억울한 일이 생겨도 목숨을 부지하려면 숨소리도 크게 내지 말아야 하는 그런 시대였던 거지요. 그것이 미국이 달나라에 로켓을 쏘던 그 시대까지 계속되었다는 거예요. 그런 린치 사건이 사라진 것이 겨우 50여 년밖에 되지 않았다는 사실 놀랍지 않습니까? 엘에이 라이프톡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